안녕, 럭키숭입니다. 자, 팽도리 포켓프라 이벤트 합니다. 짜잔, 구독자 이벤트예요. 제가 그전부터 하려고 했는데 영상도 만들어 놨었는데 영상이 날아간 적도 있었죠. 자, 오늘은 영상 오래 안 끌 겁니다. 왜냐면 이벤트 설명만 할 거기 때문에. 포켓프라 넘버는 육 번, 예, 포켓몬스터 이천십구 포켓몬스터 W에서 나왔던 팽도리입니다. 빛나의 팽도리겠죠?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팽도리를 구독자 이벤트로 드릴 건데요. 어, 뭐 배송을 원하신다면 배송도 해드릴 거고, 직거래를 원하신다면 직거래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아마도. 아니야, 될 거야. 직거래도. 직거래 한다면은 만약에, 에이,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합시다. 자, 어쨌든 팽도리를 이벤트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자, 이벤트 기간은 이 주로 해드리겠습니다. 이벤트 기간 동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참여하시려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그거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 정보를 공개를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저에게 뭐 응원의 메시지 또는 팽도리 포켓프라가 가지고 싶으신 이유를 남겨주세요. 그리고 어, 당첨되신다면은 그 다음에 직거래를 원하실지 뭘 원하실지 그거를 저한테 말씀해주세요. 아, 근데 직거래는 제가 그때 가서 한번 볼 건데 될 것 같아요, 아무래도. 근데 만약에 된다면 제 얼굴을 보게 되는 거. <laughs> 어쨌든 그거는 다음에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어쨌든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급하게 찍어서 영상이 조금 대충이었죠? 좀 그건 죄송합니다. 제가 그리고 아직 에이스번은 안 만들었지만 피카츄 이브이 그리고 또 이거 아르세우스를 만들어 봤는데, 오, 퀄리티가 꽤 좋습니다. 퀄리티가 꽤 좋고, 개굴닌자도 구하게 되면은 두 개를 구하게 된다면은 당연히 이벤트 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거 관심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제 채널에서는 이벤트를 예전에 한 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망했죠. 망해가지고 이번에는 제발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짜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럭바.